<laughs> 어. 아유, 어떻게 이렇게 옹알이를 하실까? 벌써부터 옹알이를 하실까? 벌써부터 옹알이를 하실까? 아이, 그러니까, 아이, 그러게. 아유, 그러게. 하고 싶은 말이 많아. 응. <laughs> 그러게. 이, 그러게. 아유. 응, 하지 마. 배 문지지 마. 아유, 어. 막 얘기도 하고 싶고, 그러니까, 어. 아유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. 그러니까, <laughs> 웃기지. 아유, 웃겨 죽겠죠. 말씀을 그렇게 잘하실까, 애기가. 응? 우리 은성이가 그렇게 대화를 잘하셔. 아유, 이거 누가 <laughs> 못 산다. 아주 녹인다, 녹여. 우리 애기가, 아이고. <laughs> 오늘 왜 이러니? 아, 우리 은성이가, 아, 오늘은 아주 기분이 좋으시고, 어, 얘기도 잘하시고, 어? 할머니한테 그냥 미소도 막 날리고, 응? 그러니까, 아유, 고마워. 아유, 고마워. 아유, 우리 애기가 고마워.
그치?
아침! <laughs> 시원하시겠어요? 시원하시겠어요? <laughs> 음. 음, 음. 아유, 막 줄줄 나온다. 안 되겠다.